삼성중공업 원자로를 이동식으로 만든 이유는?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아니, 원자로를 들고 다닌다고요? 그 위험한 걸 왜? 요즘 전기세 장난 아니죠. 냉장고, 에어컨, 자동차까지 전기 없이 못 사는 세상이에요. 근데 정작 전기 어디서 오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삼성중공업이 육상 이동형 원자로 특허를 냈대요. 이동형이라니 마치 컨테이너처럼 옮길 수 있는 원자로요. 이건 기존의 대형 원전이랑은 달라요. 작고 안전하게 만들고 트럭이나 기차에 싣고 옮기는 식이죠. 전기가 부족한 지역이나 긴급 상황에 투입하는 용도예요. 잠깐만요. 원전은 위험한 거 아닌가요? 이동하다가 폭발이라도 하면? 그 걱정 삼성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소형화된 에스엠알 기술을 적용해 방사선 차단을 강화했고 사고 방지 기능도 철저하게 설계했대요. 만약 이게 상용화되면요. 산골 마을에도 깨끗한 전기가 들어오고 재난 지역도 금세 복구 가능해져요. 군기지, 공장, 도서 지역까지 전력 걱정 끝. 생각해보면 우리는 항상 큰 것만 보려고 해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작지만 유연한 힘이 아닐까요? 원전 기술도 진화하고 있어요. 그 흐름 속에서 안전성과 지속 가능성을 잡을 수 있다면 우린 전기세 걱정 덜고 지구도 지킬 수 있겠죠.